비디오 지원은 안 되지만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이걸? 응, 이렇게 만든 거야. <laughs> 어? 이거 어떻게 만든 거라고? 응. 그럼 이렇게 돼요. 지금 무슨 말인지 알아 이거? 쇼츠 프로그램 같은 거 나오면 하는데 그치? 어? 아 이런 거 좀 만들어줄. 어? 한 PD 이런 거 못 만들지? 아, 한 PD 참 나쁘네. 어? 윙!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딱 이렇게 되는 건데. 어? 수학 프로그램이 필요할 것 같은데? 그치? 수학 프로그램이 필요할 것 같아. 아 진짜. 아, 한 PD 실망이야 진짜. 아, 어떻게 이런 거 못 만들 수가 있어. 어? 와 진짜. 어? 그냥 요즘 MZ들은 못 만듭니다. 그럼 끝이야. 씨. 어? 샥 하면 이게 이렇게 샥 이렇게 되게. 어? CG. 아니야. 이거 어떻게 만들어 이걸. 말도 안 되지. 어? 말도 안 되지. 못 만들 거야. 암튼
잘 될 거야. 잘 될 거야.